창피해서 못하겠어. 주먹 대 주먹. 아유. 제가 조금씩 수정을 할 텐데 제 개인적인 견해로 수정을 할 거니까 뭐 불만 있어도 참으세요.
예. 예.
일단 첫 번째, 이게 너무 급해.
예. 아, 급하죠.
예, 너무 급해요. 막.
어, <laughs> 아니, 소, 소리는, 네, 따라하지 마시고요.
어, 이게, 어, 이거 알지?
네.
너무 급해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천천히 카빙을 타면서 기본 스텝의 묘미는 카빙을 쭉 타면서 천천히 발 갖다 놓고 다시 발 놓고 발 천천히 갖다 놓고 해야 돼요.
예. 예. 아. 아, 네네.
일단 백팔십 먼저 한번 백팔십만 계속 해볼게요.
계속요?
예.
그건 또 김강쌤하고 닮았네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속도 빠르면 빠른 대로 더, 더 천천히 하면 돼요.
네. 어, 없어요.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속도가 이제 보다 빨리 해야지만 아, 내가 더 할 수 있어. 야!
어!
야, 더 해야 돼!
속도가 빠르면 빠를수록 천천히 하세요.
그렇군요.
예, 그리고 방금 마지막 속도가 줄었잖아요.
네.
그럼 그때는 빨리 할 수밖에 없어.
예, 예.
왜냐면 떨어지거든.
그러니까요.
이렇게 하고 있으면 백팔십 밟으면 떨어지니까 빨리 빨리 가.
아, <laughs> 이상한 소리 내시네.
<laughs> 알겠죠?
네.
그렇게 하는 거야, 백팔십.
예, 예, 예.
백팔십은 지금 굉장히 잘해.
네네, 감사합니다.
굉장히 잘하는데 하나 더.
어떤 걸 해?
카빙 타는 걸 배웠잖아요.
그렇죠.
킹하고 toe side 넣을 때 그때 발을 틀어서 옮기는 거예요.
네. 오늘 영상 끝입니다. 강사 바꿔요. 네, 어떻게 선생님의 저는 걸 제가 봤다고, 뭐, 아, 저, 저리 비켜주세요. 봤다고 해서 어떻게 봤다고 하겠습니까? 오늘 영상 끝입니다. 강사 바꿔요. 네, 네, 전 본 것도 없고요. 정말 현란하십니다. 네.
<laughs> 아, 창피해!
<laughs> 이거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이거 말고
천천히, 천천히가 중요해요.
천천히
속도가 빠르면 천천히 해도 돼.
해보겠습니다.
오! 오! 좋아! 좋아!
어, 안 돼, 안 돼. 어, 채워야 돼, 나오나! 채워야 돼!
오!
마지막! 다섯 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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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됐다, 됐다. 네.
야, 이렇게 하면 돼요.
아, 진짜요?
어.
어, 확실히 속도에 대해서 알려주니까 쏙쏙 박힙니다.
어이씨, 이거.
여러분들 쏙쏙 박히시죠?
기수가 짧아서 그럴 수도 있어. 근데 피터팬을 자꾸 앞에서 이렇게 놓고 오 하고 이렇게 가.
잘 못합니다, 보통. 예? 네. 어, <laughs> 잘 따라하신다.
근데 이렇게 이렇게 할 바엔 차라리 뭐야 이거 뭐라 하지?
네.
사이드 사이드와인더를
와인더.
네.
해버리세요.
해버려요.
음.
어.
사이드와인더는 뭔지 알죠?
이렇게 한 다음에 뚱땅뚱 하는 거?
어, 어.
네.
응. 내가 뚱땅뚱을 이렇게 놓고 어, 어 이렇게 하면 안 돼.
네. 네. 아, 네네. 전대. 네.
딱 밟아줘야 돼.
네.
밟아줘야 돼. 응, 둘, 뒤로 이제 가는 거죠. 이렇게 해서.
아.
그래서 앞에 자리를 마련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뚱땅뚱 하고 뭐 어떻게 한다고요?
이, 봐, 봐, 봐. 거울 모드.
에, 에, 에. 거울 모드, 네.
그래서 하나, 둘.
하나, 둘, 둘.
그래서 다시
어?
땡겨, 땡겨 와야 돼.
땡긴다고요?
예.
음.
아니, <laughs> 여기를 밟으면은 이쪽 카빙이 들어가고, 이쪽을 밟으면은 이쪽 카빙이 들어가잖아요?
어, 예. 예? 네.
그러면은 다시 뒤로 한번 밟아.
다시 한 번 더 밟아.
그 다음에 이쪽 밟을 때 안으로 들어와요. 그래서 앞에 자리 만들어서 놓는 거예요.
오, 잠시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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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라고요?
어.
아, 아.
그러니까 피터팬을 못하면, 아, 사실 피터팬은 백팔십을 연습을 하면 잘 해요.
아, 네.
비슷해.
예.
예. 근데 피터팬 잘 안 된다.
예.
그러니까 가라를 치는 거예요. 사이드와인더로.
그렇구나.
예. 한번 해볼까요?
예.
그렇지! 와!
오, 오!
아! 오, 크로스요!
크로스!
<laughs> 크로스 어때, 크로스!
크로스! 예!
야!
네.
네, 알겠죠?
예! 오!
이게, 사이,
사이드와인더를 밟는 법은 몰랐어요.
아, 그거 한번 모르겠구나.
오, 그걸 알았어요. 아, 그런 식으로 하는 거구나.
사이드와인더가 되게 중요한 게, 피터팬을 했을 때 자리가 없을 때도 뒤로 가서, 이제 자, 앞에 자리 만들 수도 있고, 크로스 스텝에서도 이거를 라인으로 써먹을 수가 있어요.
네. 네. 음. 그게 사이드와인더가요?
그렇지.
어, 꿀팁이네요.
크로스 스텝 한번 해볼까요?
크로스 스텝, 네.
크로스 스텝에서도 할 수 있어. 자, 피터팬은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이렇게 왔잖아요?
네네.
크로스는 옆에만 밟잖아.
네.
하나, 둘, 셋, 넷, 네.
둘? 아, 뒤를?
다시 돌아오는 거죠. 그렇지.
아, 한번 봐주실래요?
네.
이렇게 해서, 하고, 하고 이렇게 한다고요?
네. 둘, 그렇지. 그런데 사이드와인더는 항상 앞발이 살짝 뒤로 들어가야 돼.
크로스를? 네.
그래야 앞에 자리가 많이 남아서 뭔가 라인을 이어가기가 수월해요.
네. 사이드와인더는 하고,
네. 하나, 둘. 이제 지금 계속 지금 앞발이 제, 제자리에서 있잖아요.
네. 네, 이렇게 해서, 해서, 아, 이거를 이렇게 하라고요?
하나, 둘. 아, 이, <laughs> 이거를 뒤, 뒤로 넣으라고, 뒤로.
예, 예. 뒤로?
어, 뒤로. 그렇지. 봐봐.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그렇지.
네.
그렇지.
아.
그렇게 하면 앞에 자리가 많이 남아서 그 생, 심리적으로도 좋아.
네. 아, 심리적으로도? 아, 내가 밟을 곳이 있구나?
예, 심리적으로 좋아. 그렇지, 그렇지. 앞에 자리가 있으니까 쫄 확률이 좀 적어, 줄어들어요.
어허.
한번 해볼까요?
어허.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어려운데?
그거는 사이드와인더 아니야. 그건 사이드와인더가 아니고,
다시 알려주시죠.
자, 이것도 강영한테 지금 진짜 귀에 딱지 않도록 들었을 텐데, 앞으로 갔을 때는, 앞으로 갈 때는 상체가 뒤로 가면 안 돼요.
예, 예, 예. 그쵸, 그쵸.
그럼 어떻게 되는지 알죠?
어, 이렇게 빵.
예, 예.
많이 싸봤죠?
자, 다시. 자, 지금 스텝은 다 맞는데, 카빙을 안 넣어.
하고, 예.
확실하게 넣어야 돼요.
아, 맞아요.
예. 카빙을 넣어.
넣어서, 일로 오면,
여기서, 어. 여기서 카빙 아예 생각보다 더 많이 가서 카빙을 밟아요.
많이, 잠깐만요.
뒷발을.
이거를, 뒷발을, 아니, 잠깐만요. 이렇게 해서, 이거를요?
예. 아니, 그 크로스 스텝을 했잖아요.
예.
하나, 둘.
예. 예.
그리고 이 발이 지금 틀어져 있으니까 살짝만 가면 안 밟혀요.
예. 예.
그래서 이거를 아예 좀 살짝 더 많이 가서 밟고, 밟고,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예. 아. 이해했는지 안 했는지 한번 해볼게요.
네.
<laughs> 반대발에도 잘 못 헷갈리는데, 해보겠습니다.
오, 그렇지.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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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어, 네, 좀 어려웠지만 했습니다.
좋았어, 좋았어.
이해한 거 맞나요?
아주 좋았어.
아,
네, 이거 맞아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이제 나머지는 연습, 숙련, 숙련해야 돼요.
아, 네. 연습하겠습니다. 연습이죠. 네.
숙련도가 굉장히 이제 보드 탈 때 자연스러움을 이제 얻게 되죠. 응? 무슨 말 하는 거지?
무슨 말을 하시는 거죠? 자.
숙련도가 오르면 되게 자연스러워진다. 예.
그러니까 그러기 위해선 연습을 해야 된다.
그렇지. 연습을 해야죠.
네.
그렇죠.
연습을 하면 숙련도가 올라가고 숙련도가 올라가면은 이렇게 조지는 게 아니라 자연스러워진다.
예. 그렇지.
이런 말. 어.
근데 아직 지금 cross step 사이드와인더 하고 chopper
아, 시간이 없어,
네,
아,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방송 시간이
아,
네.
모질라.
아, 끝나는구나.
우리 편성이 짧아가지고.
네, 구독자들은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아.
아, 그럼 원래 오늘은 그 왕건님이 자세 수정을 제가 좀 해주려고 했지만 자세 수정을 처음씩, 처음에 조금씩 하다가 이제 사이드와인더로 왔어요.
네.
사이드와인더를 지금 제가 알려준 겁니다.
응.
예.
예. 사이드와인더가 생각보다 되게 많이 써먹을 수 있는 기술이에요.
음.
그러니까 앞에 자리가 없다. 뭐 그러면 사이드와인더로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서 앞에 자리를 만드는 것도 네, 댄싱할 때 좋은 방법입니다.
예. 자리 만드는 거 꿀팁이네요.
네, 네. 저는 그러면 언제 올지 모르겠지만 다음에 뵙겠습니다.
다음 이 시간 화요일에 봬요.
빠이빠이.
빠이빠이.